안녕하세요, 미니콩이에요. 오늘은 요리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이런 볼 하나, 볼 준비해 주시고요. 볼, 핫케이크 가루, 재료 가져왔어요. 계란 하나. 어, 저희 부모님도 드리려고 조금 많이 할 건데 일단 계란은 두 개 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 한 개 가져왔어요. 일단 우유, 전 매일 우유 쓰거든요. 우선은 물도 돼요. 우유, 우유 없으시면. 어. 근데 우유가 더 맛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이 물을 지금 톡톡 털어줄게요. 그리고 위생으로 해야 되니까 위생관리. 손 닦아주기 해주시고요. 티비 소리 때문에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부엌에서 해서. 먼저 이 핫케이크 가루를, 그리고 꿀 있으시면 꿀 준비해주세요. 꿀. 가루를 볼에 그냥 조금만 눈대중으로 넣으면 되겠죠? 그냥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헉! 음, 쏟을 뻔했다. 그리고 아 거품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거품기 준비해주세요. 불도 필요하고요. 거품기. 그리고 우유 어딨냐, 우유. 우유 까야 된대. 아, 참. 여기 계량 이 컵에 맞춰서 해줄게요. 여기 컵 눈금 다 있거든요. 아, 복잡해. 요리하니까. 이야. 으아, 안 뜯어졌어. 이백오십 밀리리터 안 되게 넣을게요. 이백 밀리리터 정도? 부족하면 더 넣으면 되죠. 비율이 조금 중요하거든요. 섞다가 그, 그리고 계란 깨줄게요. 네. 어머, 어떻게 산산조각 났어. 잘 깨지겠지? 잘 깨질 거야. 아.
계란 하면 손 씻어주세요. 꼭. 그리고 이제 거품기로 이거 가루 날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거품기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가루를 다 반죽으로 해야 되겠죠? 아, 힘들어. 어느 정도 이렇게 물렁물렁 해졌을 거예요. 너무 물렁물렁한데? 핫케이크 가루 더 넣을게요. 어느 정도 음, 돼야 되는데 우유 그냥 백구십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조절하면 되고요. 일단 너무 반죽이 되면 또 안 되거든요. 혹시 제가 서서 하는 거여서 지금 머리카락이 보일 수 있는 거는 정말 불쾌하시면 정말 죄송하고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정말 불쾌하시다면 죄송해요. 이렇게 이 정도 되면 돼요. 딱 좋다. 물기가. 됐다. 딱 좋다. 이 가루는 지퍼백 없으니까 비닐에 넣어서 잘 관리해 주시고요. 국자 있으시면 국자 준비해 주세요. 국자로 떠가지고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거 준비해 주세요. 조금 이런 후라이팬 너무 작긴 한데 아, 전자레인지로, 아니 전자레인지다. 오븐 <laughs> 불로 갈게요. 뿅!